지금은 새벽 5시 반이고요. 저는 이 시간에 출근을 이제 합니다. 저희 집에서 회사까지는 1시간 반 정도 걸리고, 근데 좀 이른 시간에 출발하면은 1시간? 1시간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가는 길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0분이고요. 저는 여기에 댈 수가 없어요. 제 차가 현대기아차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사내 안으로는 저희 못 들어오거든요. 사내 안으로 주차할 수 있는 차는 오로지 현대기아차. 아침이고요. 저희 회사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필수 근무 시간이고, 그 이외에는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와서 필수 근무 시간을 모두 채우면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8시에 오고, 특히 7시 이전에는 아무도 안 와요. 그래서 저는 7시 이전에 출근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혼자서 매일 보면서 아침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뭔가 딱 사무실 들어왔을 때 아무도 없는 게 뭔가 기분이 좋아요. 별다른 일이 없으면은 저는 오전 7시부터 4시까지 보통 일을 하고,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있으면은 늦게 퇴근하는 편입니다. 필요 장비나 ECU 같은 걸 셋업을 하고 간단하게 여기 마북에서 기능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서산으로 가져가서 평가를 할 거고요. 그래서 아마 출근은 오늘 여기 마북을 했지만 퇴근은 서산에서 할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차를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 고객사나 아니면은 지방의 다른 곳에서 차를 이용한 다음에 용인으로 차를 다시 돌려보낼 때 직접 차를 가져오기가 힘드니까 탁송 화물차에 실어서 차를 전달을 하곤 합니다. 시험차라서 실제 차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저런 차들을 의해서 탁송이 됩니다.
지금 마북에서 필요한 업무를 다 끝내고 커피를 하나 사서 서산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상품성 공로까지.
서산 시험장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퇴근 중입니다. 오늘은 서산에서 자고 내일 다시 서산 출근해서 시험차를 가지고 마북으로 가서 일 마무리하고 다시 내일 본가로 퇴근을 합니다. 사실 서산 상주할 때는 거의 매일같이 서산 집에 있었는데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재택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저희가 출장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마북도 많이 가고 경기, 서울 아니면 강원도 공로도 많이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좀 서산 집을 뜸했는데 이렇게 오늘 또 서산에서 퇴근을 해서 오랜만에 집도 청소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시켜 먹고 그러려고요. 근데 오늘 좀 일하는 거를 많이 보여주고 싶었는데 하는 일이 시험차를 보통 타서 그 안에서 뭐 데이터를 계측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험차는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하는 거를 찍을 수가 없어요. <laughs> 나 어떤 일을 한다 뭐 이렇게 막 보여주고 싶은데도 찍을 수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